반갑습니다. 오늘도 꿀팁 알려드릴 청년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곧 크게 상승할 것이다. 관점을 말씀드린 지 불과 열흘 만에 삼천오백만 원가량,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안 믿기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 찾아보시고요. 당연히 비트코인만 혼자 상승하는 경우는 없겠죠? 비트코인을 따라 알트코인들도 당연히 크게 상승하고 있어요. 청년 트레이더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소개해드렸던 코인들의 수익률 보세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드렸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청년 트레이더 채널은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포함한 모든 관점 실시간으로 드리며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어요. 참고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무려 이천오백조 원 수준입니다. 이 정도로 거대한 규모의 자산이 불과 열흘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걸 가볍게 보시면 안 돼요. 굉장히 역사적인 대폭등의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 아직도 상승하지 않은 코인, 보다 압도적인 대상승 가능성 가장 높은 코인으로 보고 있어요. 청년 트레이더 채널에서 오늘 밤 아홉 시에 실시간으로 공개할 예정이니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돈 버는 방송 청년 트레이더이었습니다.